뜨거우신 분이세요. 그래서 눈물도 많으시고 항상 <laughs> 진짜 근데 정말 활동을 많이 하셨죠.
뭐라고 진짜.
아마 사진 찾기가 어렵지 않으셨을 거예요.
아니 저 저도 <laughs> 어떻게 아니 저걸 보면서 그 생각을 해요.
이게
아니 얼마 전에 홍세연 씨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자기가 역사 지도사 일기를 마치고 났는데 졸업식 날 거기에 있는 제자들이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줬는데 너무너무 감동했다 해서 너도 너무 기뻤는데 아, 이 사람이 배운 대로 하네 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참 제가 <laughs> 이런 거 받을 만한 그렇지는 않습니다. 근데 세상에 어쩜 좋은 걸 배웠다고 좋은 거를 그대로 이렇게 하는 건 참 좋은 것 같으네요. 진짜. <laughs> 제가 이 다음에 어, 저거 영상 받아서 우리 자식들한테 보여줄 수 이런 선물 받았다. 그래 엄마가 헛되이 살진 않았나 보다라고 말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laughs> 너무 부끄럽지만 감사합니다. 세상에 못하고 아, 예, 제일 지금 어떻게 보면 어려운 순간인데 아까 우리 아침에 정말 이렇게 여러분 오실 줄 저는 정말 몰랐고 자꾸 여기저기서 사람이 보여서 어 여기 어디 놀러 오나 보다 참 잘 왔네 이러지 정말 이거 생각도 못했는데 이제 우리끼리 먼저 회의할 때 그 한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같이 여럿이 있으니까 나누고 싶어요. 사실 저는 여기까지 오기가 진짜 힘들었어요. 학부모 운동이 뭔지도 모르고 시작을 했고 처음에 어, 여러분들처럼 그냥 독서 클럽에서 일산에 제가 신도시에 처음 이사 왔을 때 우리 학부 지금은 사라지셔서 흔적도 없지만 학부모 운동의 대모가 계세요. 이름도 저랑 <laughs> 비슷해. 끝자가 전풍자 자자세요. 전풍자 선생님. 이분이 천구백팔십구 년에 우리나라의 학부모 운동을 처음 시작하신 분이고 그것이 지금 참교육 학부모회와 두 개의 단체로 이렇게 이제 쌍벽을 이루면서 지금까지 왔지만 어, 그것이 인간교육 실현 학부모 연대였어요. 그리고 하나는 참교육 학부모회. 근데 사실은 그 참교육 학부모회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전교조 해직교사 부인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그거는 진정한 학부모 단체가 아니었어요. 어, 그야말로 전교조를 옹호하기 위해서 지금은 완전히 드러내놓고 전교조 단체가 됐지만 싹 숨기고 학부모 역할을 해왔고 어, 그래서 많은 엄마들은 참학으로 몰려갔었습니다. 그거는 전국적으로 조직이 지금도 있지요.
근데 그 이제 학부모님 그분이 같이 일산에 사셨기 때문에 어, 같이 공부하는 모임으로 시작을 해와서 학부모 운동이 뭔지도 모르고 이렇게 왔는데 그렇게 같이 하던 동지들이 단체가 없어지고 또 사라지고 제가 이 공교육 살리기 학부모 연합을 만들 때까지 제가 세 번이나 이렇게 만들면서 <laughs> 공학연을 만들 때 제가 한 말이 있어요. 죽어도 안 한다. 나는 다시는 안 합니다. 근데 저를 다시 끌어낸 분들이 두 번째 끌어낸 사람이 지금 아직도 이번에 교육감 선거에서 이렇게 역할을 하고 다니는 폴리페서 교수가 있었고 그분 사람한테 상처를 입어서 다시는 안 한다고 그랬을 때 공학연을 만들 때 그랬어요. 꼭 세 번 시집가는 여자 기분이었어요. 얼마나 어, 여자가 세 번 결혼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요. 아무리 그 여자가 정말 같이 살 수 없는 남자여서 이혼을 두 번을 했다 하더라도 아이고 여자가 해픈 여자니까 그렇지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할 거기 때문에 그 기분이 들어서 전 다시는 학부모 안, 안 한다 그랬는데 정말 그게 내 뜻이 아니고 아 그때 느낀 게 이 세상은 내 뜻으로 사는 게 아니구나. 그냥 큰 어떤 힘에 의해서 그냥 움직이면서 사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해서 공학연을 만들게 됐죠. 시작할 때 우리가 삼백 명이 넘게 모인 지금도 다 필름이 있습니다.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그게 이천구 년이었어요. 근데 이천십 년에 곽노현이 교육감이 되고 완 지금과 똑같은 상황이 싹쓸이를 해가지고 거의 모든 지자체 단체 장이 다 민주당으로 바뀌었을 그때 곽노현 교육감이 되고 나니까 내 옆에 있던 삼백 명이 다 도망가는 거예요. 우리가 공동대표가 네 명이나 있었어요. 의사, 부인, 기업가 같이 의의를 맞춰서 했는데 어떤 이유로든지 사업이 잘 안 된다고 그만두고 그래서 진짜 이제 말한 대로 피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학부모 운동을 그냥 뭐 어쩔 수 없이 뭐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근데 하면서 아, 왜 교육이 이렇게 진짜 잘못됐는데 왜 가만히 있어? 그런 언젠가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했었다고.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와서 여러분들이 진짜 다 동지가 되셔서 전국 학부모 단체 연합까지 만들게 됐고 처음에는 그것도 쉽지 않았지만 올 선거쯤에서 아 대표님 그때 전학연 힘들었지만 그때 만들어 주시기 참 잘하셨어요. 그때 제일 힘이 돼주신 분이 여기 계시네요. 문상하 권사님이 정말 네, 감사합니다. 그 첫방에서 젊은 엄마, 젊은 아빠들이 왜 이런 게 필요하냐고 그날 아침에 출범식 하는 날까지 내 이름 빼라, 우리 단체 넣어라, 빼라 하고 괴롭힐 때 문상하 권사님이 대표님 힘드셔도 해야 됩니다. 큰 우산을 만들어 놔야 되니까 할 소리 말고 하세요 라고 해서 정말 문 권사님 너무 고마워서 이렇게 그때 만들었는데 이제 올해 이렇게 많이 알려지게 됐고 아직은 뭐 미약하지만 이렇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교육감 선거가 잘 됐어도 아주 좋았겠죠. 아주 더 좋았겠지만 안 됐다고 해서 아주 나쁜 건 아니다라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됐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잘 돼서 우리가 예상했던 부산도 당선되고 세종시도 당선되고 했으면 이제 학부모 운동 우리는 하긴 해야 되죠. 서울은 어차피 안 됐었으니까. 그런데 그분들이 모두 다 안 됐다는 거. 그래서 어저께 통화를 해보니까 여기서 주저앉으면 안 되겠다고 다 똑같이 그런 생각들을 하시는 게 너무나 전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에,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너무 힘들어서 이번에 곽일천 교육감을 이번에 만들면 나는 내 십구 년에 이 학부모 운동을 정말 보상받는다. 그렇게 되면 난 여기 떠난다. 이젠 후배들도 많고 난 떠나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가지 또 거기까지 가보지도 못하고 곽일천 교장 선생님 그만두시고 하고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이 그렇게 힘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러고 나서 한 하루 이틀 집에서 울고 이렇게 혼자 생각하는데 어느 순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야, 이경자 너 되게 건방지다. 너 정말 오만하구나. 네가 뭐가 뭘 한 게 있다고 보상을 받으려고 그러고 그분이 안 한다고 떠나니 많이 그런 생각을 해. 뭘 그렇게 고생을 했다고 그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맞아요. 전 크게 고생한 거는 없어요. 제가 워낙 좀 인복이 많아요. 정말 여러분들이 이런 것이 이게 증명인 것 같은데 평생 살면서 너무 감사해요. 정말 좋은 분들을 만나서 와서 말은 조금 뭐 힘들다고 말하지만 힘들지 않았어요. 후원금도 뭐, 뭐 여러분들 조금씩 다 보내주셔서 진짜 내 돈 크게 안 들이고 할 수 있었다는 것만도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그래서 보상은 환영 보상이 아니라 이제 다시 시작을 해야 된다면 해야 된다. 그래. 근데 다행히 그날 곽일천 교장 선생님 사퇴하시겠다고 말하시면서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난 그분이 그 약속을 지켜주시기라, 주시기를 바라고 우리가 압력으로라도 그분을 그 약속을 지키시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많이 가진 자, 정말 고생해보지 않은 자, 그런 분들이 중심에 서주셔야 이제부터 고생을 해야 돼요. 아까 말해, 다들 말했어요. 우리 너무나 안일하게 살아왔다고. 너무 편하고 너무 그냥 승승장구하는 나라에서 혜택을 누리고 살았잖아요. 근데 좌파들은 이걸 자기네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삼십 년 동안 얼마나 피눈물을 흘렸겠습니까? 남의 거 뺏으려고. 뺏는 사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우리는 가진 게 많았기 때문에 뺏기는 줄도 모르고 뺏기다가 이 지경이 됐으니까 이제라도 아주 알차배기까지 다 뺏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시작해 주시기를 바라고. 그래서 내가 여기서 주저앉을 게 아니다. 우리 후배들이 아직 내가 조금이라도 더 필요하다면, 내가 죽지 않고 살아있는 한 뭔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어차피 살 거니까 하자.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어저께 그 생각을 하니까 기운이 나더라고요. 좀 이상하게. 진짜 아 그래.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했는데 어제 누가 이렇게 올려주신 걸 제가 여러분들에게 퍼 날랐는데 레이건 대통령의 글이요. 그분이 그 공화당 경선에서 아마 패하시고 쓴 글이라는데, 여러분 이제 그렇게 우리가 지금 살 날 동안 더 노력하자. 낸시와 나는 끝까지 그렇게 할 것이다. 우리 이 보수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하, 하는 거, 지금 그 자리에서 하는 그 일을 조금 더 힘내서 더 하고, 그 대신에 절대 누구와 타협하지 말고 굴복하지 말고, 그리고 부정적인 생각, 그리고 아니 냉소적인 생각, 그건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우리 그냥 살아있는 한 우리 역할을 끊임없이 합시다라는 그 글이 읽는데 내가 며칠 전에 한 그 생각이 거기에 그 있는 거예요. 너무 야 진짜 위대한 미국을 만든 사람들이 저런 분이고, 우리 대한민국에도 나도 학부모 운동에 저런 분 생각을 했다는 게 내가 선배로서 다행스럽다. 그런데 마침 오늘 이런 자리, 저는 너무 다행인 게 홍수연 씨라는 가운데 또 징검다리가 있지 않습니까? 이 바닥에서 거의 십사, 오 년을 자기 동지들도 이렇게 키워놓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주변에서들은 홍수연 씨를 보고 아, 홍수연 씨가 해서 뭐 된 거 있어? 이렇게 비평을 하면서 이경자 씨 홍수연 씨하고 막 빨리 끊으라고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하는 거예요. 너무 가소로운 거예요, 정말. 니들은 뭐 해놓은 거 있어? 홍수연은 사람을 길렀어. 역사 공부를 시켰어. 공부를 한 사람 반드시 공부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들은 이제 어느 정도 기본이 돼 있기 때문에 하다 보면 금방 깨닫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빨리 우리가 스피커가 돼야 되고, 우리는 지금 얼른 볼 땐 초라한 보통 엄마들 같지만 우리는 이미 신앙으로 또 내지는 공부한 걸로 무장이 돼 있으니까 우리가 정말 일당백 역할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작은 시작 같지만 저는 이번에 어, 이렇대요. 선거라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조직을 만들기가 아주 좋은 거래요. 근데 진짜 보니까 이번에 경남, 경북, 충남, 충북 이 서경석 이, 이 새끼랑 싸우느라고 다들 막 놀래가지고 이게 진짜 잘못됐고 학부모 운동이 이렇게 필요한지 몰랐다라고 다 깨닫기 시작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중심이 돼서 저는 교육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 학부모 단체에 대한 그 존중이 시작될 거라고 생각해요.
가장 깨끗한 사람들은 학부모다. 그리고 청년들이다. 곽일천 교장도 이번에 선거하면서 그걸 느끼셨대요. 그러니까 학부모들밖에 변심 안 하고 눈치 볼 줄 모르고 옳으면 옳고 그르면 그르고 우리는 박선영 죽어도 못 찍는다 그러면 끝까지 안 찍고 <laughs> 그런 그런 오기도 우리가 순수하기 때문에 그거 있는 거니까 우리가 중심에 쓸 테니 여러분 우리를 도와주시고, 여러분도 다 학부모잖아요. 이 세상에 학부모 아닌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응? 할머니, 할아버지. <laughs> 아유 참. 그치. 그래, 그래. 아버지 선생님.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진짜 이 학부모 운동이 우리나라 우파 보수 운동에 저는 중심이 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고 밖에서도 우리를 그렇게 인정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예쁘고 순수하고 깨끗하고 그리고 정말 우리 아이들 문제이기 때문에 피가 끓고 그런 사람들, 우리들이 중심이 된다고 이제 우리가 깃발을 들고 우리가 이만큼 만들어 놨으니까 그동안 태극기 들고 애국하고 그렇게 고생하신 여러분 우리 쪽에 붙어주세요. 가짜와 진짜 이번에 다 구분됐잖아요. 이제는 태극기만 흔들어서 될 것도 아니고 우리가 공부하면서 깨인 국민이 돼주세요. 그리고 이미 에스엔에스 통해서 거기 나오는 분들 진짜 다 깨인 분들이잖아요. 나는 그분들을 진짜 집단 지성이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그동안 집단 지성은 대학 교수 내지는 뭐 그야말로 한 자리 한 사람들, 높은 사람, 응? 장관 막 이런 사람이 집단 지성인 줄 알고 그 사람들 앞에서 머리를 숙이고 진짜 정규재 주필, 언론인 이런 사람들 다 집단 지성인 줄 알았는데 그 사람들 가짜 집단 지성이었었잖아요. 예? 행동도 안 하잖아요, 그 사람들은. 근데 정말 우리들은 행동하고 공부하고 깨끗하고 용기 있고 그러면 우리가 집단 지성이지 누가 집단 지성입니까? 그러니까 우-, 여러분, 제가 정말 태극기에 나오시는 그런 분들 전 더 보기만 해도 눈물이 나와요. 벌써 이 년이 넘게 그렇게 밖에 나와서 행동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위대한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이 지금 방향을 못 잡아서 그렇고 누구한테 밀 사람이 없어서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우리의 운동에서 그쳐서는 안 된다. 우리 아까 밥 먹으면서 서로 얘기했는데 우리는 그동안 자유한국당이 우리의 정통 보수 정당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거 아니라는 거 얼마 전에 저도 알았어요. 그거는 김, 민주당의 아류고 김, 김영삼과 김대중이 둘이 서로, 김대중은 그야말로 민주당의 정통파겠지만 김영삼도 그 민주당에 같이 있다가 그나마 쪼개서 나와서 마치 여당이 되면서 공화당의 만의 뿌리 그, 그, 아, 줄기인 것처럼 얘기했는데 이제 보니까 걔네들의 뿌리 모두가 지금 현재 다 자유한국당이 하는 김무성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모두가 다 이 민주당의 뿌리라면 진짜 우리는 보수 우파 정당이 없는 거였어요. 그러면 우리가 만들어야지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학부모 운동이 중심이 돼서 거리를 헤매고 맨날 눈물로 다니는 그런 애국자들, 태극기 세력들을 결집해서 저는 빠른 시일 내에 우리가 정당까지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정말 보수 정당 해갖고 진짜 미국의 그런 보수 정당을 만든 뿌리가 있대요. 그게 시민운동부터 시작을 했는 그런 데랑 직접 연결해서, 근데 거기에 중심이 교육에서, 교육으로 흥한 대한민국이 교육으로 지금 이렇게 망해가고 있으니까 교육이 중심에 서서 나라를 살리자. 우리 모두 공부하자. 우리는 그동안 김대중 정권부터 우리는 전부 교육이라는 거를 다 멀리하고, 그래서 우민화 정책 속에서 우리들은 이미 다 개돼지가 된 거잖아요. 저 잘 먹고 잘 살고 나 편하고 이러면 되는데 보수의 가치는 그게 아니잖아요. 내가 움직여서 내가 벌어먹고 살고, 내가 움직여서 마, 마을 앞을 청소하고, 우리가 새마을 정신이 진짜 보수 정신이잖아요. 나는 요즘 우리 대한민국을 다니면 너무너무 지저분해서 이렇지 않았는데, 제가 용산에 사는데 이 민주당 용산구청장이 지금 삼선 이번에 당선됐는데 그 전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근데 너무 지저분하니까 나도 안 치우게, 우리는 진짜 보수운동을 시작하면서 내 집 앞부터 치우고, 우리 아이들한테 내 방 청소부터 시키고, 그래서 내, 나 하나부터 가꾸고 내 집, 내 마을, 내 주변, 내 나라를 그렇게 그런 정말 부지런히 움직이는 그런 운동부터 시작해서 작은 그게 문화운동이잖아요. 그 문화운동이 작지만 가장 큰 게 그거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는 정당의 필요성을 얘기해 가면서 쟤네들이 우리한테 뺐는데 삼십 년 걸렸다면 우리는 한 십 년으로 전 단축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에스엔에스가 있기 때문에요. 우리는 같은 거를 동시에 다 공부할 수 있고 같이 다 나누고, 내가 오늘 너무 좋은 자료를 가지고 제가 옛날에 막 태극기 집회할 때 포항도 가고 울산을 갔어요. 근데 너무 초라한 할머니랑 같이 걷게 돼서 둘이 얘기하고 있는데 내가 너무 아주 화끈한 소식을 알고 있어서, 아주머니 있잖아요. 제가 이거 봤는데 이렇대요. 그런데 아이고 아이고 내가 오나 나도 좀 전에 봤어요. 어쩌면 그럴 수가